영업이든 장사든 성공이든 인생살이든 잘하는 데는 잘하는 이유가 있고 못하는 데는 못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영업의 체질은 없는데 잘하는 놈은 항상 잘해. 못하는 놈은 항상 못해. 그럼 어떻게 된 거자라는 거예요. 똑같은 교육받고 똑같은 환경에서 일하고 똑같은 시간 동안 일을 하는데 항상 잘하는 사람은 잘해요. 파레토의 법칙, 80대 20 법칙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어떤 조직도 마찬가지예요. 상위 20%가 80%를 끌고 갑니다. 영업 조직에서 급여를 받는 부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상위 20%가 80% 이상의 급여를 가져가고 80%는 10몇 프로밖에 못 가지고 어떤 영업 조직도 비슷해요. 그럼 그건 어떻게 된 거냐? 잘하는 사람은 잘하는 이유가 있어요. 못하는 사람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잘하는 이유를 내 것으로 만들면 잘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의외로 그런 노력을 잘 안 해요. 어떤 사람이 일을 잘할 수 있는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못할 수 있는 요소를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자기를 객관적으로 조명하고 이것을 잘할 수 있는 쪽으로 바꿔놓으면 잘할 건데 의외로 사람들이 그런 노력을 하지 않는다. 그것 때문에 잘하고 못하고가 판정이 나는 거예요. 좀 더 예를 한번 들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옛날에 TV 프로에 장사가 안 되는 가게를 장사가 잘 되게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저는 그 프로 보면서 아주 그 영업하는 사람으로서 아주 재미있게 봤어요. 아주 이 속에서도 우리가 많은 것을 깨우칠 수가 있어요. 처음에 방송국에서 가게를 방문했을 때는 장사가 안 될 수밖에 없는 요소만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지저분한 게는 짝이 없어요. 주방도 지저분하고 음식이라고 시켜 먹어보니까 맛대가리는 하나도 없어요. 사장이라고 나오래서 만나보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 머리에는 새집을 짓고 있고 옷에는 대꾸주물이 줄줄 흐르고 그러면서 옛날에는 영업이 잘 됐는데 경기가 안 좋아서 다른 큰 가게가 생겨서 이렇게 질질 짜고 있다. 여러분들 같으면 그 가게에 가겠습니까? 우연히 방문했다 해도 다시 가겠습니까? 바꾸는 거죠. 자기가 바꿀 수도 있었어. 자기가 못 바꾸니까 강제로 바꿔주는 거죠. 어떻게 바꾸나요? 작긴 하지만 공간 활용을 잘하고 주방도 오픈식으로 청결하게 만들고 음식 잘하는 고수 밑에 가서 한 수 배우죠. 열심히 맛있게 음식을 만들죠. 그 다음에 사장의 정신 상태를 바꾼다. 산으로 들로 뛰어다니면서 나는 할 수 있다고 막 외치게도 만들고 어떤 때는 보니까 철가방을 들고 남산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막 시키고 그 다음에 머리 깎고 수염도 깎고 옷도 깨끗하게 입고 웃는 연습하고 서비스 마인드를 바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연히 가게를 방문했다 치자 작지만 깨끗하더라. 음식이라고 시켜 먹으니까 맛있더라. 사장이나 종업원이 친절하더라. 여러분들 또 안 가겠습니까? 저 집 가면 맛있다라고 소개 안 하겠어요?
내가 이야기하는 요지는 뭐냐? 똑같은 거예요. 영업이든 장사든 성공이든 인생살이든 잘하는 데는 잘하는 이유가 있고 못하는 데는 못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똑같은 거예요. 그 요소를 잘할 수 있는 요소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다는 게 제가 확신하고 여러분들에게 전해주는 요지입니다. 성공은 제조공정하고 똑같습니다. 원재료는 세 가지예요. HST입니다. Habit, Ship, Technique. 말도 참 잘 지어낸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HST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 이름의 이니셜이에요. 인생 후반전에는 제 이름 단 회사 하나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있는 교육회사의 이니셜입니다. Human Success Training. 지리산에 힐링센터 있고 서울에서는 success를 강의합니다. 또 하나의 요소는 habit과 ship과 테크닉이에요. 성공의 원재료가 이 세 가지입니다. Habit은 액티비티입니다. Ship은 멘탈이에요. 테크닉은 날리지와 스킬이에요. 날리지와 스킬보다는 테크닉이 규모가 좀 적은데도 왜 테크닉 속에 포함시켰냐면은 디테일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 종합 능력에 의해서 정확하게 이 인풋의 종합 능력에 의해서 영업의 결과는, 성공의 결과는 정확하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하나 요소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Habit에 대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요, 꿈을 이루는 것도 성공을 하는 것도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꿈과 목표의 차이가 뭔 줄 알아요? 나는 강남에 집을 하나, 좋은 집을 사야 되겠다. 꿈입니까? 목표입니까? 꿈입니다. 그럼 목표는 뭡니까? 2020년까지 도곡동에 33평짜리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 얼마를 벌겠다. 꿈을 구체화시키고 거기에 기한을 더해야 목표가 됩니다. 목표를 잘게 나누면은 계획이 됩니다. 계획을 실천을 하면은 액션인데 액티비티가 됩니다. 행동을 반복하면 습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들 성공 습관을 가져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성공 습관을 가지는 데 있어서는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고통이라는 통로를 지나야만이 성공 습관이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 줄 알아요? 안 하던 짓을 하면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그 과정을 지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몸짱이 되기 위해서 역기를 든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여성분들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달리기를 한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며칠만 하고 나니까 팔이 덜덜덜 떨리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기서 멈추어 버려요. 멈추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뛰고 내일도 뛰고 내일도 들고 모레도 들고 100일만.
그렇게 노력을 하면은 일상이 돼버립니다. 그 다음부터는 쉬워진다라는 거예요. 고통이 왔을 때 명현 반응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내가 이건 다른 세상으로 가는 통로다. 이걸 즐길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일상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진다라는 거예요. 그걸 깨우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딱 100일입니다. 제 경험으로는 여러분들 인생에 딱 100일만 투자해서 성공 해빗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래전 제 자취방에 영업을 하면서 붙였던 100일 기도 날짜예요. 제 인생의 날짜는 100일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옆에다가 행동 강령 십계명을 적었어요. 여러분들 업무상의 행동 강령은 어떤 행동 강령이 있을까요? 결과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음을 먹으면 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공하고 못하고는요, 이해가 아니라 실천이에요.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안 해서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공할 수 있는 방법 다 알고 있어요. 안 할 뿐이에요. 어떤 계기를 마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꼭 지킬 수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저는요, 제 인생의 100일 기도를 5번을 했습니다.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있을 때, 중대한 변화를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 100일 동안 집중해서, 그러면서 제 인생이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성장을 했습니다. 저는요, 딱 100일만 미쳐라, 이 구호가 전 국민의 캠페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제 강의 듣고 아 그래 알았다 하고 돌아서는 사람 최고 싫어합니다. 왜? 강의는 강의로서 받아들여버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가슴으로 이 자리에 늦은 시간에 왔다라면은, 저를 만나러 왔다라면은 뭔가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 전 이거 여러분 단 하나라도 담배를 끊겠다, 좋은 겁니다. 하루에 30분이라도 조깅을 하겠다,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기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딱 100일만. 그래서 성공 해빗을 만드세요. 전 영업을 할 때 성공 해빗 첫 번째 계명은 330이었어요. 하루에 세 사람을 만나서 30분은 이야기한다. 그런 거였어요. 못할 거 없었어요. 꼭 지키려고 노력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업무에 성공 해빗, 행동 강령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